안녕하세요. 깍시 인사드립니다. 미국 대선이 앞으로 사 개월가량 남았고요. 최근에 바이든 후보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트럼프와 바이든의 이 대결 구도로 형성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미국 대통령을 누가 패권을 잡느냐에 따라 항상 반응을 좀 달리했다는 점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주제로 미국 대통령이 바뀌면 주식은 폭락할 수 있다라는 주제로 영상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하지만 이번에는 좀 다를 수도 있다라는 부제로 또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요. 영상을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구독은 공짜, 좋아요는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신속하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서도 이야기했듯이 미국 대선이 사 개월 남짓 가량 남았고요. 최근 유월 칠일날 바이든 후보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면서 이른바 트럼프와 바이든의 대결 구조로 확정이 되었고요. 사실 얼마 전 뭐 연초만 하더라도 트럼프의 재선 가능성을 좀 높게 점쳤던 것이 사실이었는데, 일단 트럼프의 경우 자국 우선주의 정책을 시행하고 있었고, 그리고 뭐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이런 구호를 필두로 해가지고 약간 그 굳건한 지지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 또한 이 연초만 해도 트럼프의 재선을 좀 높게 점쳐왔던 것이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최근의 상황은 많이 바뀌게 되었죠. 코로나 이후에 경기 침체가 시작이 되었고, 경기 침체 위기 속에서 트럼프 지지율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코로나에 이어서 또 반인종 차별 시위까지 추가 하락 요인으로 가세되기 시작하고요. 일단 뭐 바이든의 경우 흑인 지지층이 두텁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 반인종 차별 시위 국면에서 반사 수혜를 입기도 하면서 다시 지지율이 올라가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이미 주요 언론에서는 바이든이 트럼프를 앞서고 있고, 기존에 트럼프가 초접전하거나 우세할 것으로 봤던 경합주에서도 바이든이 우세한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과거 역사적으로 봐도 미국 대선에 대통령이 누가 되는가에 따라서 민주당과 공화당은 그리고 그 정책의 성향이 매우 다르다고 할 수가 있고, 또 누가 대통령이 되는지에 따라서 금융시장의 반응도 이렇게 달랐다는 점을 볼 때 코로나로 인해 임기 중에 경기 침체를 경험한 트럼프, 그리고 만약에 바이든이 다시 당선이 된다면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지 그 부분에 대해 한번 면밀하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트럼프의 이런 재선을 방해하는 요인은 단연 코로나로 인한 경기 침체, 그리고 최근에 이 반인종 차별 움직임 확산에 따른 우려가 일 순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근래 역사적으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렇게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 임기 시절 경기 침체를 경험한 대통령의 경우 일단 그 결론적으로 이렇게 재선에 좀 실패한 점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재선에 실패한 대통령을 좀 살펴보게 되면 천구백칠십 년대 닉슨 대통령은 이때 당시에 유명한 그 워터게이트 사건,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 본부에 침입해가지고 이때 민주당 본부에 도청 장치를 설치하려다 발각된 이 정치적 사건을 말하는데요. 이 사건 이후 대통령직에서 닉슨은 물러나게 되고 내려오게 되고 이후에 포드가 승계를 받긴 했지만 이 시기는 재선 전에 그 오일 쇼크와 스태그플레이션 국면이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이 카터, 이 시기는 이 차 오일 쇼크로 인해 가지고 이때 당시 스태그플레이션을 겪었고 역시나 이 시기에 카터가 재선을 하지 못하고 레이건 대통령으로 또 교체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조지 허버트 워커 부시 대통령 경우에도 역시나 이 시기에 침체를 경험했고 연임을 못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과거의 이런 시기를 볼 때 현재의 트럼프 임기 구간, 그리고 최근에 발생된 코로나의 발생과 그리고 실업률이 뭐 십 퍼센트를 넘어서까지 급등한 이런 실업률을 고려해 볼 때 트럼프의 이런 재선 가능성에는 당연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요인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와 먹거리 그리고 돈, 이 부분이 결국 먹고 살기가 편해야, 국민들이 그러니까 먹고 살기가 편해야 그 나라의 대통령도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 뭐 당연한 현상으로 좀 여겨지고요. 그래서 금번 코로나 사태가 이 트럼프의 재선을 좀 방해할 수 있는 최대 변수가 된 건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이런 또 다른 재선의 방해 요인은 앞서서도 이야기했듯이 반인종 차별에 대한 움직임이고요. 최근 뭐 한 흑인이 경찰의 가행진압으로 이렇게 사망을 하면서 인종 차별에 대한 반발감이 더 거세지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트럼프의 지지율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듯이 사월까지만 해도 이런 굳건했던 지지율이요 구성하던 트럼프가 이번에 플로이드 사건 반인종 차별 움직임을 이렇게 기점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락 전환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렇게 시위가 계속 고조되면서 이런 식으로 지지율은 계속 하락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트럼프의 지지율 하락은 또 반대로 말하면, 그래서 최근 이런 트럼프의 지지율 하락은 또 반대로 말하면 바이든의 결국 또 반사 수혜를 나타내는 법이고, 그래서 최근 코로나로 인한 안 그래도 경기 침체 부담 속에서 반인종 차별 시위가 이렇게 부각된다는 점에서 흑인의 이런 지지표가 상당 부분 바이든 쪽으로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대선까지 한 사 개월 남짓 남게 되었는데 이대로 쭉 흘러간다면 십일월에 이대로 이 국면으로 그대로 이렇게 대선을 맞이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트럼프의 당선보다는 바이든의 당선 확률이 좀 높아 보이고요. 그래서 바이든의 당선 확률이 앞으로 높게 된다면 어떤 미래가 펼쳐지게 될까요? 일단 뒷장에서 각 후보들의 주요 공약과 특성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계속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두 후보들이 추구하는 정책 기조가 상당히 다르죠. 경제와 외교 측면에서 보면 뭐 트럼프는 성장 친화적이고 보호무역주의를 강조하는 데 반해서 바이든은 일관적으로 공화당의 집권 후에 경제를 비판하면서 중산층의 회복을 강조하고 온건한 그 자유무역주의를 강조하는데 이 강조를 좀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트럼프의 경우 보건과 기후협약에 대한 부분도 입장이 다르고요. 시장 경제의 논리 속에서 이 전국민 의료보험 가입을 의무화하는 이런 오바마 케어, 이런 폐지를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고, 바이든은 오바마 정부 시절 이 부통령이었기 때문에 이런 오바마 케어의 확대를 또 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기후변화에 있어서도 트럼프의 경우 파리기후협정을 탈퇴하는 등의 회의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이런 정책이 상당 부분 정책이 좀 상이한다고 이렇게 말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트럼프와 바이든이 공통된 부분을 가지는 측면도 있고요. 일단 코로나발 경기 충격이 가속화되는 상황 속에서 그에 따른 민간 경제가 위축이 또 가속화되는 국면에서 두 후보 모두 뭐 정부 주도의 인프라 투자를 계획하고 약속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결국 재정 확대로 또 이어지는 법이고, 그리고 자국 우선주의에 대한 부분도 뭐 트럼프만큼은 아니지만 이 바이든도 이 중국에 대한 강경한 태도를 보인다고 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대통령이 바뀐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바뀌는 것은 아니겠지만, 만약에 바이든이 당선이 될 경우 가장 크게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이 세수 부분, 그러니까 기존의 트럼프의 경우 감세를 지속 주장했고 주장하고 있는 반면에 바이든이 당선이 될 경우 법인세가 뭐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인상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부분이 금융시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가장 큰 변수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대통령 교체 시 바뀌는 가장 투자자로서 유효하게 봐야 할 것이 세금 정책이라고 봅니다. 트럼프가 감세를 통해서 이런 기업의 활성화, 일자리 증대를 원하고 있고요. 집권 직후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급격하게 법인세를 인하하고요. 그래서 뭐 이런 법인세 인하 국면 속에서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미국의 기업들은 뭐 이렇게 법인세를 절감하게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법인세 인하의 폭이 미국의 기업을 더 약간 더 배부르게 해주고 폭발적인 영업이익의 창출을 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바이든의 경우 법인세를 이렇게 이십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인상할 것을 내걸고 있는데, 이 외에도 뭐 개인소득세율 인상하고 각종 세금 공제 혜택도 제한하면서 바이든이 당선될 경우 지속적으로 이렇게 세수 확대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인상이 되는 움직임은 결국 법인세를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올릴 경우 기업에게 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뿐만 아니라 바이든의 뭐 세금 정책을 보면 해외 자회사가 벌어들이는 이런 소득에 대해서도 세율 인상까지 포함하게 되면서 이런 것들은 결국 기업들의 순이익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전체적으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난다면 미국의 금융시장에 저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 역사를 이렇게 보게 되면 과거 이렇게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던 법인세가 지금 이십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서 법인세가 만약에 이렇게 고정화되었다면 저는 미국 주가 그래프가 한 이 정도밖에 안 올랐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법인세 인하가 이런 미국 주식시장에 이런 더 상승폭을 더 가속화시켜 주었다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뒷장에서 과거 시기 법인세 인상 시기와 주가 흐름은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이 표는 천구백십 년대와 이십 년대 시기에 법인세가 인상이 되면서 나타난 주식시장의 흐름을 한번 보면요. 법인세가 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대략 이 년 동안 이렇게 상승하여 나타나면서 부담으로 이렇게 작용한 걸 볼 수가 있고, 주식시장은 백십 포인트 부근에서 뭐 육십 포인트 부근까지 이렇게 폭락하는 흐름으로 이런 식으로 나타났고요. 뭐 과거의 데이터를 참조로 확인하는 것이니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오 년, 천구백사십오 년 시기에도 법인세 인상과 주식시장의 흐름을 보게 되면 법인세가 이렇게 꾸준히 하락함과 동시에 주식시장도 백구십 포인트에서 이르던 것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거의 육 년간 이렇게 법인세율을 인상하면서 계단식으로 주식시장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요. 반면에 천구백사십삼 년 이후에 법인세 인상을 중단하면서 다시금 주식시장은 재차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당시에 법인세 인상과 주식시장을 이렇게 보게 될 경우 법인세 인상의 이런 인상률 인상과 함께 주식시장은 엄청난 하방 압력을 받게 되었고요. 그래서 앞서 삼 차례 상황과 조 바이든이 만약에 당선되어 법인세율을 본격적으로 올릴 경우 부담으로 작용되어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다만 천구백오십 년과 오십삼 년, 오십사 년 시기에 법인세율이 이렇게 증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또 이런 식으로 상승한 점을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이 시기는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오십일 년까지 세계 이 차 전쟁이 마무리되고 본격적으로 경기가 회복을 이렇게 보인 국면이었고요. 아무튼 이 시기에는 법인세율 인상 시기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일단 상승을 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과거 이때 당시를 좀 보시면 법인세가 이렇게 인상되면서 주식시장이 하락을 하였고, 금리만 놓고 본다면 이게 약간 최근에 이 지금의 상황과 조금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이때도 금리 인하 여력은 없었고 지금처럼 이렇게 고갈이 되었고 큰 규모의 재정 적자가 조금 진행된 상태였고, 장기 국채금리도 이 바닥 상당한 구간에 이 바닥을 그린 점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조짐이 조금 드러나자 연준은 이때 당시에 그 일드캡을 이렇게 적용해 버리고요. 그리고 일드캡을 거의 뭐 한 이때까지 이렇게 적용하면서 주식시장이 이렇게 다시금 재차 회복하는 국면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연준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지속적으로 약간 그 일드캡 거론을 조금 하고 있기도 하고요. 연내 시행 가능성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연준이 지금 이미 일드캡을 거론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시행이 된다면 이 바이든이 당선되어서 이 법인세가 저는 인상이 되던다 하더라도 연준이 일드캡을 지금 거론하고 있는 지금 이 일드캡이 시행이 된다면 재차 주식시장은 또 과거 시기처럼 이렇게 안정화될 수 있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과거 이 일드캡 적용 시기에는 특히나 상당한 이런 달러 가치 하락을 맞을 수도 있다는 것이고요. 이 표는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 그리고 이 시기에 파운드 대비 달러 가치를 들고 온 것인데 일드캡이 적용된 이후 달러 가치가 이렇게 상당 부분 이렇게 가치 하락을 맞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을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일단 미국 대선이 앞으로 사 개월가량 정도 남았고 지금 추세적으로 보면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대 오십 년 역사 동안 침체를 겪은 대통령은 대부분 재선에 좀 실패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근본 트럼프는 코로나로 인해서 침체를 지금 경험 중이라는 점이고요. 트럼프 지지율은 그래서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고 이대로라면 이대로 계속해서 사 개월이 흘러간다면 저는 이 바이든의 당선이 유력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바이든이 당선이 될 경우 다른 것보다 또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할 점이 세수 정책에 가장 큰 변화가 좀 보인다는 점이고요. 그래서 뭐 저 깍시가 과거 시기 이 세수가 확대되었던 시기에 주식시장과 좀 비교를 해봤더니 천구백십육 년과 십구 년, 삼십오 년과 이 사십오 년 시기, 그리고 육십삼 년과 칠십이 년 이때 당시 법인세 인상 시기에는 주식시장이 모두 하락을 좀 했다는 점입니다. 반면 이 오십 년, 오십사 년 시기에 법인세 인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상승을 했는데 이 시기는 뭐 사십이 년에서 오십일 년 세계 이 차 전쟁이 마무리되고 경제가 좀 본격적으로 회복된 국면이었다고 이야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나 눈여겨볼 만한 점은 사십이 년에 이 법인세가 이때 당시에 계속적으로 인상이 될 시절에도 이 사십이 년에 법인세 인상 시절에 일드캡이 이렇게 적용이 되면서 이때 당시에 또 장기 국채금리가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이렇게 상승하는 국면에 이 미국이 부담을 좀 느낀 나머지 일드캡을 적용을 해버렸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이 일드캡이 적용이 된 이후에 주식시장이 바닥을 찍고 회복한 국면을 좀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시기에 달러 가치가 상당히 하락을 했다는 점을 좀 눈여겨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깍시가 바라보는 이 중장기적인 경제 흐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멤버십에서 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